여자에게 이렇게 하면 매력이 올라갑니다. 이거는요, 어, 여러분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누나의 조언이니까요. 한 번씩 들어보시고 이제 머릿속에 생각해 놓으셨다가 나중에 예, 좋은 기회에 한번 써먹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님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스킬에 속해요. 때로는 남자의 사소한 말 한마디가 여자에게는 연애와 결혼을 결정짓게 만드는 계기가 되거든요. 아무리 말재주가 없더라도 이제 제가 오늘 말해주는 세 가지만 잘 기억하고 있다가 이제 나중에 한번 써먹어 봅시다. 그럼 어떻게 말을 해야 여자가 남자를 볼 때 매력이 올라가는지 상황별로 알아봅시다. 첫 번째, 일에 관련돼서 말할 때입니다. 일이란 뭔가요? 생계죠. 일 안 하면 굶어 죽잖아. 여자는 남자를 보는 포인트가 외모, 인성도 있지만 안정된 직장 또한 중요하게 봅니다. 여자가 아무리 맞벌이를 한다 하더라도 아이를 낳아서 일을 못하는 공백기도 생길 터인데 식구가 늘어나는 만큼 배우자의 안정된 수입이 있어야 가정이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여자가 봤을 때 앞으로 이 남자와 결혼해서 아이도 낳고 돈도 모으면서 오손도손 잘 먹고 잘 살려면 이 남자가 성실하게 돈을 벌어올 사람이라는 보장이 있어야 돼. 지금은 일을 잘 다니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몇 개월 연속으로 일하면 죽는 병에 걸린 사람도 있잖아. 그런 사람인지 어떻게 알아? 일 년 하다 때려치고 몇 개월 하다 때려치는 사람들 상당히 많거든. 여자가 혼자 능력이 좋으면 몰라도 고만고만하게 벌어갖고 맞벌이하고 살아야 되는 이제 평범한 서민 여성분들은 남자가 일을 꾸준히 할 만한 성실한 사람인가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생계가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남자가 전 일을 꾸준히 할 겁니다 라고 해도 말만 앞세우는 사람일 수도 있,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쉽게 믿을 수가 없어요. 진짜로 나는 성실하고 미래 비전도 있는 남자라고 어필하려면 이렇게 말하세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제 적성에도 잘 맞아서 일하는 게 즐겁습니다. 당연히 출근할 때부터 집에 가고 싶지. 누가 일하는 거 좋아해. 하지만 그렇게 솔직하게 말하면 사형. 겉으로는 아, 그래도 일이 제 적성에 잘 맞고 아, 그래 제가 원하는 분야로 와서 정말 즐겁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야 돼요. 제 일에 보람도 느끼고 있고 어, 별일 없는 한은 꾸준히 이 분야에서 쭉 가지 않을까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돼. 일을 마지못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난 이 일이 즐겁고 적성에 잘 맞아서 꾸준히 할 수 있다라고 어필하는 게 포인트야. 거기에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나를 발전시키기 위해 공부도 꾸준히 하는 중이다 라고 말하는 거. 이것도 되게 중요해. 어. 사람이 자기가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일은 안 그만두잖아. 일이 즐겁고 보람도 있다라는 발언에 이 남자가 앞으로 백수가 될 가능성이 없어지는 거야.
아니, 일이 즐겁대잖아. 일이 즐거운데 일을 그만두겠어? 그러면 생계에 곤란이 안 오겠지. 그러면서 신뢰도가 싹 올라가면서 남자로서의 책임감, 매력도가 싹. 거기에 그냥 지금에 안주하지 않고 미래에 대한 대비까지 하면서 공부도 하고 있대요. 웬열, 게임 끝. 이 남자랑 살면 책임감 있게 가정을 꾸려나가겠구나라고 아주 믿음직스럽게 느껴져요. 일에 대해 물어봤을 때, 아, 마지못해 합니다. 아, 여기는 직장에 비전이 없어요. 아, 앞으로 뭘 해먹고 살지 고민 중입니다. 이렇게 이제 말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아무도 안 좋아해. 그 사람은 신뢰할 수가 없어. 성실하다고 느낌이 일도 안 와. 언제라도 금방 빠르게 일을 그만둘 것 같아. 우리 님들이 여자를 만났는데 여자가 전 제 일을 너무 좋아해요. 재밌어요. 앞으로도 쭉 할 생각이에요. 라고 하는 여자가 멋있어. 아니면 여자가 아, 적성에는 안 맞는데 그냥 돈 벌려고 하죠. 아, 이쪽은 비전이 없어요. 라고 하는 여자가 좀 믿음직스럽냐. 똑같죠? 이제는 서로 힘을 합쳐서 꽁냥꽁냥 살아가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요 서로 이제 배우자에게 이런 믿음직스러움을 주는 게 되게 중요해. 말로만 내가 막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할 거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내가 이 일을 얼마나 사랑하고 즐기고 있는지라고 어필하는 게 이 남자에 대한 이제 매력이 쭉 올라갈 거예요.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게 보이거든. 최고한 백수가 안 될 것 같고 설령 되더라도 책임감을 가진 사람으로 보이는 게 포인트군요. 그렇지. 근데 그거를 너무 직접적으로 말하면 입에 발린 말을 하는 것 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살짝 돌려서 얘기해라. 아, 일이 즐겁고 적성에 잘 맞아요. 앞으로도 쭉 할 생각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그러면 사람이 너무 직접적으로 말하는 것보다 이렇게 말하는 게 신뢰도가 더 올라가고 매력이 쫙 상승하는 거야. 자, 두 번째로는 가족에 관해서 이야기할 때입니다. 훌륭하신 부모님 밑에서 화목하게 자란 경우, 내가 되게 사랑받고 화목하게 자랐어. 우리 가족은 별 문제가 없는 정말 평범한 가정이야. 그러면 이런 경우는 우리 님들이 주절주절 얘기를 안 해도 사랑받고 자란 사람은 티가 나요. 티가 나서 만약 이거를 너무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막 설명하려고 하지 말고, 만약에 내가 좋은 환경에서 자랐으면 딱 이렇게 얘기해. 어린 시절에 부모님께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성인이 되고 나서는 많이 간섭은 하지 않으시고 이제는 어, 제가 하는 결정을 존중해주고 계십니다. 라고 딱 요 정도로 얘기해. 사랑은 받았지만 지금은 좀 주체적으로 살고 있다. 부모님의 간섭을 받지 않는다. 요거 되게 중요해. 너무 사랑받고 자랐다고 가족 자랑 줄줄줄 하면 마마보이로 보이거든. 그럼 여자가 딱 생각했을 때, 아, 시월드. 시월드 예약? 주체적으로 살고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게 중요해. 사랑은 받았지만 독립된 개체로 존중받고 있다라고 해야 여자가 생각할 때 이 남자랑 결혼하면 독립적인 가정을 꾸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부모님의 간섭이 별로 없겠다. 근데 사랑을 받았으니 사람은 정서가 안정돼 있고 올바른 사람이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
근데 만약에 불행한 가정에서 자랐어. 막 아버지가 도박하고 막 엄마는 집 나가고 싸우고 이혼하고 아주 난리가 났어. 여기서 막 돈 사고가 뻥뻥 터지고 우리 집은 콩가루야. 답이 없어. 근데 이거를 말하면 바로 손절당할 것 같잖아. 그치? 솔직히 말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차이기 싫으니까 말 안 하고 감추고 있다가 나중에 말하고 싶어. 최대한 나중에. 근데 하지만 이게 가족일을 숨기다 보면 이 말하기가 좀 힘들어지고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다가 이제 결혼 얘기가 나올 때 그때 가서 말을 하면 사람이 속인 게 돼. 뭐야? 여태까지 사귀는 동안 나한테 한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 이런 가족의 문제가 있었어? 그럼 나 지금까지 사기당한 거야? 심지어 어떤 사람은 이거를 말을 안 하고 결혼까지 가. 그러면 나중에 이게 이제 문제로 발생하면 사기 결혼이 되거든. 그래서 만약에 우리 집안에 큰 문제가 있어. 그러면 사귀고 나서 한 백 일이 안 됐을 때쯤 그때 조심스럽게 얘기해. 그거를 또 너무 막 줄줄줄 막 엄마가 그랬고 아빠가 그랬고 나는 불행했고 막 이런 거 전시하지 마. 절대 전시하지 말고 그냥 대략적으로만 말해야 돼. 부모님이 좋은 분들은 아니었다. 그래서 어린 시절에 솔직히 많이 힘들었다. 그래도 그렇게 태어난 거 부모님을 원망하기보다는 내 힘으로 내 삶을 바꾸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왔다. 지금 내가 일을 열심히 하는 이유도 돈을 허투루 쓰지 않고 모으는 이유도 우리 부모님처럼 살지 않기 위해서다. 내 상황을 네가 이해 못하고 떠난다고 해도 어쩔 수 없지만 이해해준다면 고마운 마음으로 행동과 결과로 너에게 보여주겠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세요. 내가 첫 번째로 말한 본인의 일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요거 잘 말하라 그랬죠. 이미 이 앞에서 일에 대해서 프라이드가 있고 열심히 사는 사람이 어 그래 비록 가정은 좀 불행했다고 하지만 지금 현재 이 사람은 괜찮은 거야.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게 지금 앞에 밑밥이 쫙 깔리면서 여기서 또 빛을 한번 발하게 되는 거거든. 남자로서의 책임감은 물론이고 가정 환경이 어려웠어도 그걸 극복해내고 있다라는 증거로 이렇게 사용이 돼. 타고난 환경은 내 힘으로는 바꿀 수 없지만 내 삶은 내 힘으로 바꿀 수 있고 정말 그렇게 해내야 내가 상대한테 나를 믿어달라고 했을 때 상대방은 이 눈에 보이는 근거가 있기 때문에 믿음도 생기면서 이 남자 비록 과거는 불행하고 힘들었지만 아, 지금 살아가는 모습 너무 믿음직스럽고 매력 있다라고 느낄 거예요. 행동, 행동 중요한 거야. 그래서 항상 내가 성실하게 살라고 직장 잘 잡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야. 이 앞에 내가 다 이렇게 하나씩 밟아온 과거 이력들이 나중에 나에게 힘을 실어주게 돼요. 다음 세 번째, 여자 관계 이야기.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존재가 뭐야? 전 여친하고 여사친이지. 우리 남자님들도 여자친구가 자꾸 막 전남친, 남사친 얘기 꺼내면 짜증나잖아. 여친이 우리한테 무슨 얘기를 할 때 우리 남자님들이 이 여자 믿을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어?
전 남친 얘기를 줄줄 하면서 상처받은 거 얘기를 한다거나 전 남친은 이거 해줬는데 라면서 비교한다거나 이런 거 하지 않고 진짜 무덤덤하게 전 남친? 별로 기억에 남는 일이 없어서 할 말이 없네? 이런 식으로 그냥 쓱 지나가고 남사친? 없는데? 난 남자랑 친구가 잘 안 되던데? 이러고 쿨하게 지나가봐. 그러면 우리가 그 여자를 봤을 때 신뢰도가 쫙 올라가죠. 아예 이 여자는 머릿속에 그런 남자에 대한 욕심이나 약간 그 남미새에 있어서는 느낌이 없다라고 본능적으로 생각이 들잖아. 신뢰도가 쫙 올라가면서 또 매력도 있어 보이거든. 요거 반대로 하면 돼. 우선은 전 여친 부분을 얘기할 땐 전 여친? 어, 나는 부분 기억 상실이 있어갖고 옛날 일은 잘 기억이 안 난다고. 뭐 기억할 필요가 있나? 라고 하면서 또 가볍게 지나가. 그냥 드립치면서 지나가. 얘기는 하지 마 그냥. 어. 여사친? 아, 나 여자랑 친구 안 해. 남자랑 여자는 친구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아, 뭐 공적인 관계 빼고는 굳이 연락할 필요 있나? 아, 여자는 친구를 잘 안 둔다고. 아, 내 여친 속상하게 할 짓은 하고 싶지 않아. 이렇게 내 신념을 딱 얘기를 하면 돼. 그럼 여자 입장에서는 이 남자가 사생활이 되게 깔끔하고 지금 현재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여자 문제는 별로 없겠구나 라고 하면서 매력이 진짜 뚫어. 대충 이게 왁구 스캔하면 이 남자가 타의에 의해서 여사친이 없는지 자의에 의해서 여사친이 없는지 각은 나와. 여사친이 없어서 찐따로 보이지 않을까요? 라고 이제 할 수도 있겠는데 그런 걱정 no no. 왁구, 왁구 관리 잘하면 아, 이 사람 충분히 여사친도 둘 수 있고 인기도 많은 사람인데 본인 의지로 없구나. 어머, 매력 있어. 이렇게 돼. 여자랑 친구 안 한다는 게 이게 남녀 성차별로 들리는 게 아니라 그냥 솔직히 친구할 이유가 뭐가 있냐고. 여자 입장에서는 이거 되게 좋아. 아, 내 남자는 그냥 여자 문제 별일 없겠네? 아, 여자랑 친구를 안 한대. 이거보다 좋은 게 뭐가 있어? 그치? 어, 남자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물론 여자도 그렇지만요. 말은 티저야. 이렇게 뻐꾸기 날리는 건 티저고 행동이 본편이야. 티저를 멋들어지게 막 해서 사람들 기대를 이만큼 올려놓고 본편이 엉망이면 솔직히 그 실망도는 엄청나게 크지. 말로써 기대되는 티저를 날리고 행동으로 멋진 본편을 보여줘야 돼요. 그러면 여자는 이 남자 진짜 상남자다. 매력 쩔어. 멋있어. 평생 믿고 갈 수도 있겠다. 당장 연애 고고, 결혼 고고가 될 거예요. 다시 정리하면 첫 번째로 말하는 거는 어, 나는 이 일이 굉장히 나의 적성에 맞고 보람이 있어서 앞으로도 쭉 할 생각이 있고 그래도 여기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 발전하려고 공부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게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어린 시절에 부모님의 사랑을 잘 받고 자랐지만 어, 지금은 뭐 독립적인 개체로 좀 존중을 받고 있다라고 하고, 만약에 불행했어도 내가 과거에 가족은 그렇게 불행했지만 나는 그런 거를 답습하지 않기 위해서 엄청나게 빠져나가려고 열심히 살고 있고 노력하고 있고 행동으로 보여주려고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기. 세 번째로는 그냥 전 여친 얘기하지 말고 전 여친 기억 안 나는데 이러면서 넘어가고, 아, 난 여자랑 친구 안 해. 나 여사친 안 키워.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하면 매력이 쫙 올라간다. 오케이? 알겠죠?
여자 남자친구 없다고 했는데 사회생활 없어 보인다고 그러던데. 왁구 왁구. 극단적으로 차은우가 여사친 없다고 누가 그 사회성 없어 보인다 그럴까? 왁구. 오케이? 아, 그렇지. 네 얼굴에 여사친 없을만하지. 아, 그래. 이거랑 차은우까지 안 가도 그냥 일반 훈남이 아, 나는 여사친 없는데 이게 과연 사람들에게 아, 사회성 존나 떨어져 보여 이렇게 보일까? 왁구. 알겠지? 왁구야. 우선은 거울 한번 싹 보고 내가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일 것인가 탐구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야. 어, 여자는 자기가 좋아하는 매력적인 남자가 여사친 줄줄이 갖고 있는 걸 절대 좋아하지 않아요. 매력적인 남자가 여사친이 왜 없겠어? 근데 지가 안 만든 거야. 그 여사친이 왜 있어야 돼? 뭐 할 건데? 여사친이 있어갖고 뭐 할 건데? 같이 뭐 목욕탕 가서 등 밀어줄 건가? 그거 아니잖아. 왁구. 알겠죠? 또 때렸나? 안 때리고 싶었는데 왜 질문을 왜 하는 거야? <laughs>